롯데월드랑 똑같이 생겼더라고.
롯데월드? 너무 심했다. 가볼까요? Sure. 여보, 이런 것도 선물로 너무 좋겠다.
얼마인지 알아?
이거?
12불.
이거 4개 들어있는 거? 그럼 선물로 못하겠다. 어디 앉으래?
알겠어.
예! 진짜 좋아.
무슨 꽃인데?
May I have 진생커피 열어봐 주세요. 진짜 조금 들어있다.
오, 양이,
이게 맞는 걸까? <laughs>
맛있네. 뭐랄까. 믹스커피 맛.
아, 그래, 그래? 이게 제일 유명한 스폰지 케이크입니다. 와. 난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음, 음. 꾹 눌러. 그렇지. 어. <laughs> 그래. Thank you.
맛있네.
맛있어?
오, 한 입만 마셔봐. 우리 남편이 꽃인지 누가 꽃인지 모르겠네요. <laughs> 뭐라고?
이렇게 하고 깔아놓.
몇 번?
확인해.
8 euros면 나쁘진 않은.
너무 맛있는데? 미슐랭이네.
여기 미슐랭이야?
미슐랭. 아이. 어디 앉을래? 저기 앉을래? 먼저 먹어야 되네. Fried limited availability니까.
Trippa fritta.
Too much?
I think now you're good. If you're hungry later, you can.
Okay.
뭐라 그랬지? Veal하고 그다음에 뭐야?
Veal.
하얀 거.
Tuna 소스.
아, 그럼 이 소스에 tuna가 들어가 있나?
어떤 거야?
맛있는데?
맛있어?
응.
내 생각에는
은매 양이 아니고 소양.
소양. 양곱창 할 때 양. 스낵 같다 그랬어, 아까 아저씨가. 아까 와인 안주일 듯.
바삭바삭하네. 피스타치오 페스토예요.
여기.
트램 타러 go go! 와, 지금 9시가 다 됐는데 이렇게 밝아.
막다른 길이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들려?
응.
Good.
맛이 어때? 맛있어? 어떠? 지하철가 되네. 지하철 타면 되네.
멋있다. 멋있다.
응. 이렇게 하고. 여기네.
I was talking to the guy who was pouring.
생각보다.
오, 야, 고기가 엄청 두껍네.
음.
느낌이 확 나네.
음.
오, 오.
맛있어. 비둘기 개많네.
찾았다.
인기가 많은가 봐.
그러게, 근데 한국 사람보다 외국인이 더 많아.
꿀 생강차.
찌개도 있어, 찌개도.
음.
여보, 찌개류에는 밥이 포함되어 있으며 매운 기준은 전부 현지 기준이니까 더 맵게 요청해달래.
아.
오, 얼마 만에 보는 김치예요.
반찬이.
일단 김치가 나오고 오늘 다 매우 놀랍게 맛있답니다.
맛있다. 현지인이 많다는 게 놀라움.
그러니까. 네, 거의 잘 시킨 것 같아.
그래. 의자를 타고 시켜.
생각보다 맵다.
더 못 느끼는데?
여보.
밥집.
너무너무 맛있는데? 그리고 조성진 피아니스트를 닮은 서버님이 계시다. <laughs>
근데 평이 좋았지, 아까.
응, 평이 괜찮았어.
Can you get one classic, please?
크림이 많은 스타일.
솔직히 말해서 젤라또는 꼭 먹어야 하는지 모르겠어.
티라미수가 가는 곳마다 맛이 조금씩 다른 게 그게 진짜 묘미인 것 같아. 이거 마치 가는 곳마다 팥빙수의 맛이 다른 것과 같은 거잖아. 그치? 안녕. 잘 있어. 아, 그라시아스.
That's right. Put your fingers like this.
그것도 50센트라 그랬는데.
귀여워. 대박. 백조네. 털이 진짜 좋다. 하얗고. 건강한 애인가 봐. 안녕.
몰려오고 있네. 구경 잘했다. 10유로 내고, 아니지, 10에서 20유로 내고.
남의 정원 구경.
남의 정원 구경. <laughs> 남의 정원 구경을 함. 나도 모기 많이 물렸어. 특이하고 신기한 나무들. 사람이 너무 많다. 이게 점심.
Car Ferry to Bellagio.
안녕.
Fast boat to Como at 3:27?
29 and 6.
꽤 비싸다 이건. 그러게, 사람이 진짜 많다.
15, 20 minutes. You wait down here till you on the table.
아, 오케이. 올라가야지 우리 지금. 올라가. 아, 걔네가 간 데는 별로 안 좋은 거야.
여기 이렇게 길거리를 다니는 사람들이 먹는 걸 다 이제 구경하는 거야, 그치? 너무 웃긴다. 메뉴를 어떻게 이렇게 귀엽게 만들었냐, 세상에나.
Cacio pepe.
This one, the second one with the pesto.
Pesto rosso, sì.
Uh-huh.
Still water.
Yep, that's it.
Thank you, grazie.
헐.
아, 비가 너무 많이 왔어.
비가 엄청 쏟아지려나 보다.
네.
Wow.
Fresh하네, fresh해.
그러니까.
생면인 게 느껴짐.
나는 토마토 페스토는 먹어본 적이 없거든. 궁금해.
어때?
너무 맛있어.
맛있어?
이렇게 소스도 되게 심플하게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데 어떻게 이렇게 맛있냐?
음.
이건 찐이다.
음.
이거 진짜 찐이다.
음. 음. 안 돼?
나 이탈리아 와서 먹은 파스타 중에 이게 1등.
음.
맛집이네. 내가 찾았음.
너무 잘했다.
You finish?
Yes, we are.
You want gas? You want tiramisu, coffee?
아! 난 이게 뭔가 했네.
네, 친절하네.
에스프레소, 티라미수, and 엄청난 사람들. <laughs> 맛있네, 맛있어.
그치?
와. 근데 약간 투박해. 막 정교하게 만든 건 아니야. 아주 이탈리아 느낌 물씬.
그렇지. 생각에는 1일 1 젤라또가 아닌 것 같아. 1일 1식 1 티라미수. 찍고 있어서 못 먹고 있거든.
아, 드세요. 너무 좋다. 나 물 담아갈래. 괜찮을 것 같아. 갈까?
좋다, 물 아파.
응. 번개 쳤어? 무섭다. 날이 흐려졌어. 볼 수 있는 게 없어.
홍철이 얼마 전에 갔다 온대.
아, 그래?
무한도전.
여기 왔었어?
어. 이라고.
아.
노홍철이 비랑 갔다 왔어, 여기.
아, 그게 여기야?
어.
멋지다. 하지만 오늘 날씨가 멋지지 않음.
<laughs>
<laughs> 아, 힘들어.
역시나 한국인 리뷰가 있어. 이건 요즘 거야?
그런 것 같아. 요즘 많이 들렸어. 1, 2위는 왜 안 알려줘?
네 알려줘. 잘 있어?
많아.
그래.
밀라노 센트랄레 바로 옆이었는데 한 바퀴를 돌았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먹어보세요.
먹어봅니다.
와, 쭉쭉 늘어난다, 치즈가.
5 치즈라서.
그러니까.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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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어때, 어때, 어때? 맛있어? Good, good, good.
그렇게 찢어졌다. 그렇게 잘라졌다. 반대 방향이었어. 잘라진 게.
맛있네.
You drop off where in Milano?
Centrale.
Centrale.
Centrale, centrale.
Grazie.
Prego.
오케이.
거기 탈래? 오, 충전도 되고.
똑같은 거 맞냐?
이 발걸이가 진짜 좋아, 그치?
93. 93.
뭐야 이거? Let's go.
Alright.
이거 아페롤 맛 초콜릿 같은 건가 봐.
헐, 진짜.
그치, 그치?
그러네. 참나.
진짜 귀엽다. 이거 하나 살까?
귀엽다.
그건 뭐야? 무슨 색이야? 다른 색. 그것도 너무 귀엽다.
들어갈 데가 있어?
5유로 좀 비싸긴 한데 귀엽긴 하다. 헉, 파스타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진짜. <laughs>
야, 이거 다 뭐가 되는 거야? 아, 이거 위에 건가 보지?
이건 뭐야? 캔디 같은 건가 봐. <laughs> 와, 진짜. 와우. 네?
Ben arrivati, attenzione.
너무 아름다워.
Voi, rice and zafferan, spaghetto
오,
Thank you.
classic e cotoletta. A voi.
Thank you.
너무 기대된다. 세상에나.
맛있네. 돈가스.
<laughs> 돈가스. 보이세요? 제 옷이랑 옷을 맞춰 입고 왔지?
강황 색깔.
강황색으로.
할렐루야, 할렐루야.
맞아. 어떻게 이렇게 짜지 않고 바삭하게 만들 수가 있었지?
맛집이네.
그래, 그래?
오, 빵이 잘 잘림. 참 맛있음.
난 맨날 홀푸드에서 컨테이너에 들어있는 티라미수를 그렇게 사 먹었는데 그래, 젤라또가 아니라 1일 1 티라미수. 그게 진짜 이탈리아의 정리. <laughs>